우리에게 귀를 주시고 우리에게 입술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계의 지혜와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취업 포털 사이트인 인크루트가 성인 남녀 2,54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귀하는 인간관계에서 피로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여기에 85%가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여러분들은 인간관계에서 피로감을 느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관계에 대한 부담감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유행이냐면 인간관계 다이어트라는 극단적인 유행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설문 질문이 무엇이냐면, 귀하는 인간관계 다이어트, 인맥 커팅을 시도한 경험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46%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고요. 생각은 했지만 실행으로 옮기지는 못했습니다. 18%가 응답하였습니다. 이 관계는 너무 피곤하다. 이 관계는 너무 어렵다. 이 관계는 너무 소모적이다 생각되는 관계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라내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관계 다이어트를 하는가? 그 방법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집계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나에게 피로감을 주는 상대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이름을 지우고 카톡 차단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차단하고요. 두 번째는 연락처를 주기적으로 삭제하는 것입니다. 10년 동안 연락 안 했는데 앞으로 10년 동안 연락할까? 그러면서 다 지워버리는 것이죠. 세 번째는 안부 인사나 이런 인사들을 보냈는데 답이 없어요. 그럼 내가 소중하지 않은가 보다 생각하고 이름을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아마 제가 지워지는 1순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제가 사역 중에는 문자를 받아도 카톡을 받아도 바로 답을 드리지 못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한참이 지나서 답을 하기에는 이미 보낸 카톡이 해결되어져 버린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답을 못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저를 차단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가? 서울대 심리학과 곽금주 교수님은 사람들의 관계망이 피상적이고 얄팍한 관계들이 다수이다 보니까 외로움이 오히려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진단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을 소모적인 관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더 사랑스러운 관계들로 가꾸고 세워갈 수 있을까요? 오늘 솔로몬과 히람의 관계 가운데서 지혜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 인생의 가장 큰 일, 가장 큰 업적이 무엇이죠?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의 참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솔로몬의 치적 가운데 가장 길게 그리고 가장 상세하게 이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철골 구조가 없었던 당시에 가장 좋은 건축 재료가 무엇일까요? 나무입니다. 그 중에 목질이 단단하고 향기가 나서 벌레가 먹지 않는 자재가 바로 백향목입니다. 성경에 백향목의 원산지는 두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날의 레바논이 바로 두로 지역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두로왕 히람에게 백향목을 요청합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솔로몬이 지금 히람에게 나에게 백향목 좀 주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죠? 히람이 평생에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 득실을 따지는 관계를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우리의 관계 가운데도 이러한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두로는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백향목의 특징은 해발 2000m 고도가 넘는 곳, 시원한 곳에서 잘 자랍니다. 추운 곳에서 자라는 나무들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잎이 넓을까요? 뾰족할까요? 아주 뾰족하고, 나무가 이렇게 흐드러지게 자랄까요? 곧게 자랄까요? 곧고 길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대개 백향목은 뿌리를 내리는데 30년, 높이가 40m, 직경은 2.5m에 이를 정도로 대단히 크게 자라나는데요. 그 큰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0m 넘는 고지에서 지중해 바닷가까지 잘라서 벌목을 해서 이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쉬운 일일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그것을 또 뗏목에 실어서 욥바로 보내려면 얼마나 많은 수고가 따랐을까요? 그런데 히람은 이 일을 거역스럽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기쁘게 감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그 아들인 솔로몬까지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로 히람은 이방인이었지만 성전 건축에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솔로몬과 히람이 대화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쪽 두 줄은 솔로몬, 이쪽 두 줄에게 솔로몬 안 시켰다고 삐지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쪽 두 줄은 히람 역할로 한번 조금 드라마틱하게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여러분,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떤지 좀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좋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때문에 사도 바울도 너희가 할 수만 있거든, 할 수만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부탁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관계를 통해서 관계를 확장해 가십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함께 사역했던 전도사님 가운데 정말 소중한 동역자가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휴가 가신다고 그러면 커피 쿠폰도 보내고 빵도 사서 보내고 할 정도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전도사님이 있는데, 그 전도사님이 제가 3년째 함께 동역할 동역자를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진짜 소중히 여기는 목사님 가정이 하나 있는데 소개해도 될까요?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너무 좋죠. 바로 그 다음 주 화요일에 저희 교회에 면접을 보러 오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관계를 통해서 관계를 확장시켜 가시는 거예요. 소중한 관계를 통해서 소중한 관계들을 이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같은 비전을 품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갈 동역자를 허락하소서. 무엇을 통해서 이 기도에 응답하시죠? 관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가장 풍족하지만 가장 외로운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 가운데로 하나님은 우리를 파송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의 어떤 유행들이 관계를 정리하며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솔로몬과 히람의 관계를 통해서 오히려 관계를 가꾸면서 행복을 찾을 수도 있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크게 듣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노희경 작가라고 아직 믿음은 없는데 그 작가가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쓴 것을 보았습니다. 내가 미치도록 그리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미치게 보고 싶어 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사랑은 내가 먼저 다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버리지 않으면 채워지지 않는 물잔과 같았다. 만약에 이 작가가 내가 미치도록 사랑했다면 미치도록 사랑하는 사람을 얻었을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해서 어떤 관계들을 얻고자 했다면 그러한 관계들 가운데서 누리는 그런 기쁨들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산적으로 했고 상처받지 않을 정도만 가까이 했고 그 정도의 관계에 만족했더니 내가 우울하고 아프고 힘들 때 내 곁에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주님이 이 놀라운 말씀을 주시는데 이것을 우리는 황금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황금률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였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그의 마음은 온통 하나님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품은 소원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 제가 주님의 전을 건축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의 집을 지어준다고? 아니, 내가 너의 집을 지어줄게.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 실제적인 이유들이 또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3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 시대에는 사방으로 전쟁이 많이 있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려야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기록하기를 역대상은 그는 피를 많이 흘린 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쟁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전의 의미를 드러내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성전의 의미는 무엇이죠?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장소가 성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쟁으로 분주했던 다윗의 시대보다는 평화의 시대 솔로몬의 때에 그 전을 지어주시겠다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성전 건축을 막으셨지만 마음은 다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정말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열망이나 헌신으로 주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역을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성전 건축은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성전 건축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들이 주님이 이끄셔야 세워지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달에 제 친구 목사 하나가 영상 하나를 보냈어요. 어떤 영상이냐면 블랙박스 영상이었는데 그걸 캡처해가지고 저에게 보내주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봉고차 하나가 이렇게 잘 달리고 있는데 트럭이 쌩 달려오면서 그 트럭에 받쳐가지고 봉고차가 으깨지는 영상이었어요. 이 영상 왜 보냈어? 그랬더니 그 봉고차가 내가 탔던 차야. 그 안에 우리 가족들이 다 타고 있었어. 봉고차가 반파되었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반대쪽에 이렇게 섰는데 간발의 차이로 SUV가 한 대가 싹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봉고차가 서가지고 친구가 살았다는 거예요. 와, 하나님이 살려주셨구나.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께 영광을 같이 돌렸는데 친구가 또 이야기합니다. 야, 나 큰일 났다. 다음 주에 수련회가 있고 수련회 끝나자마자 단기 선교가 있는데 이제 입원해야 되는데 어떡하냐? 근데 하나님은 이번 주 3일만 입원해도 그 다음 주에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친구와 그 가족들의 몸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 그거 참 우스운 것이구나. 우리가 어떤 일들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켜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뜻대로 안 돼요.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된 우리 삶을 세워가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수가 있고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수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더욱 의지하기 원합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사람들과 가장 좋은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대로 솔로몬의 시대의 평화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제 솔로몬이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하나님이 주신 이 태평은 참 놀랍습니다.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하는 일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에 이 일에 사람도 붙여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평강도 허락해 주십니다. 솔로몬이 즉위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실 솔로몬이 먼저 사람을 보낸 것이 아니라 히람이 먼저 찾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솔로몬이 청합니다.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야기할 때 두로왕 히람은 어떻게 반응하죠? 7절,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여러분, 지금 이방인 왕이었던 히람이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을 세우신 왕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찬양하면서 솔로몬이 원하는 대로 재목을 주기로 약속합니다. 그런데 백향목만 달라고 그랬는데 무엇도 주죠? 잣나무도 얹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제안을 수락한 것은 오랜 우호 관계 때문만은 아니에요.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두로 지역은 좁은 해안지대가 계속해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농사를 짓기에 용이할까요? 어려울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백향목은 많이 있는데 식량이 부족하니 우리에게 식량을 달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 거래가 좋은 거래인가요? 나쁜 거래인가요? 굉장히 좋은 거래이죠. 솔로몬이 굉장히 후하게 줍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것을 후하게 준 것은 이것이 거래가 되지 않도록 그 관계를 가꾸는 것입니다. 더 많이 주는 거예요. 줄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줍니다. 성전 건축은 불과 7년 동안 이루어졌지만 솔로몬은 매 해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줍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가 서로가 서로를 유익하게 하는 하나님이 복주신 관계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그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갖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은 좋은 관계를 타고 흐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쁜 관계 속에서 좋은 것들을 얻어보신 경험이 있나요? 그런 경험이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관계를 통해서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로에서 보낸 백향목에 대해서 솔로몬이 답례로 히람에게 보낸 것들이 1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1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러분, 한 고르가요 220리터입니다. 220리터, 1리터짜리 콜라 피트병이 220개가 1고르인데요. 여기 밀 2만 고르를 주었다. 그러면 계산해 보면 440만 리터의 밀을 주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양이죠. 그리고 여기 기름 20고르, 여기 말하는 기름은 올리브유 가운데서도 가장 깨끗한 고급 기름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히람의 왕궁에 매년 공급해 주었어요. 왕궁에 공급한 거 말고요, 일할 사람들에게도 놀라운 양의 식량을 공급하는데 히람의 인부들에게 밀 2만 고루, 보리 2만 고루, 포도주 2만 밧, 기름 2만 밧, 여기서 1밧은 22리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식량을 계속해서 두로에 지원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솔로몬 왕궁에서 사용했던 것이 다 합쳐야 1년 동안에 3만 2천 고루를 사용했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정을 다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에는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힘과 자원도 함께 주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 건축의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것이 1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 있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거든요. 하나님이 주시기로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바르게, 하나님을 위해서 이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바르게 통치하기 위해서 이것 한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무엇을 구했죠? 지혜입니다. 장수나 부나 혹은 원수 갚는 것, 이런 개인적인 소원을 구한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을 잘 돕고 싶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제가 어리고 제가 유약하고 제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혜 주시면 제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하나님은 약속하셨던 그 지혜를 솔로몬에게 그대로 부어주십니다. 그러면서 부와 다른 것들을 하나님께서 얹어주시잖아요. 선물로 얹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우리가 이룬 성취가 있다면 하나님이 이루게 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서 어떤 탁월한 선택을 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선택을 이끄신 것입니다. 일을 감당할 지혜도, 왕관의 무게를 감당할 용기도, 또 관계를 풀어나갈 지혜도, 우리 삶의 앞에 놓인 과제가 무엇이든지 주님 안에 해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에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혜가 필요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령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처소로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이 복 주신 가정의 모델 가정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집으로 세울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친히 붙드시고 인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조건은 하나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지혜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이름을 예수님의 손바닥에 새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무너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우리가 직면하고 있지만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문제들을 뚫고 나갈 수 있도록 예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에 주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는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이 맡아주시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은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문제들을 맡겨놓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들을 붙드시며 저희들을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아픔과 상처들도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을 의지하며 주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구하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어려운 이때를 지나가고 있지만 하나님, 뚫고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가, 아버지의 지혜가 저희 삶 가운데 흐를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내 지혜, 내 능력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인간적인 지혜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고 주님 따라갈 때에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것 되게 하시고 주님의 것 된 인생을 주님이 친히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 아버지 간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의 평안 가운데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건강도 우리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업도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지혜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